한 달 반 만에 10kg 감량. 배우 황석정 씨가 50대의 보디 프로필 도전하며 공개한 다이어트 비결은 바로 양배추와 닭가슴살 단 두 가지였습니다. 양배추는 100g당 40kcal의 저칼로리 식품. 소화 과정에서 칼로리를 더 소모하는 마이너스 칼로리 푸드로 알려졌죠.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이 오래가고 지방 흡수를 줄여 지방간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. 닭가슴살은 근육 유지의 핵심. 운동 후 45분 이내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합성과 지방 연소가 활발해진다는 연구도 있어요. 하지만 주의하세요. 이렇게 극단적인 식단은 기초대사량을 떨어뜨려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로 변할 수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하루 500kcal만 줄여도 일주일에 0.5kg씩 안전하게 감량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. 무리한 다이어트보다 꾸준한 식습관이 진짜 비결이에요.